지금 전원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?
네, 그냥 아예 안 들어온다고.
전원은 들어오는데?
그 화면 이제 화면이랑 아예 안 들어온다.
아, 전원은 들어오는데 화면이 안 뜨는 거예요?
네.
여기 보면 램도 지금 한번 만지시긴 하셨네.
아,
여기 보면은 제가 전원 끌게요.
네.
여기 락도 안 잠겨 있죠.
네.
네, 램을 한번 탈거를 해보신 건 같아요.
아,
근데 잘못 꽂았죠. 네, 그냥 빠지잖아요.
아, 잘못 고쳐서.
네, 램이 이렇게 잘못 꽂혀져 있으면 화면이 안 떠요.
네.
그 램 잘못 반대로 놓으셨구나. 이렇게 소리 나야 돼요, 무조건. 그리고 램도 지금 위치를 잘못 해놓으셨어요. 여기 보면은 길이가 있죠.
네.
이 길이가 밑에가 짧고 위에가 길잖아요. 이렇게 가야 돼. 아까 요렇게 꽂혀 있어 제가 이렇게 꽂아놓은 건데 이렇게 들어가야 램이 들어가거든요.
네.
이렇게 들어가면 되고.
잘 있어요. 제발 한번 꺼졌다 켜져.
화면 잘 뜨죠? 이건 그냥 단순 메모리 접촉 불량 같은데, 뭐 다른 뭐 사용하다가 컴퓨터가 뭐 멈추거나 다운된 적 있으셨었어요?
아니, 그런 적은 없다고 들었어요.
그런 건 없고 그냥 화면 안 떴던 거.
네.
이거는 뭐 시도는 해봤으나 램을 잘못 꽂아 놓은 거.
아,
이게 정위치에다 꽂아놓고 꽂았어야 되는데 정위치에다 안 꽂으셨으니까, 네, 그것 때문에 화면이 안 들었던 거죠.
그것 때문에 화면이 안 들어.
네, 잘 뜨죠?
아, 잘 뜨는.
이건 영상 그냥 마무리 할게요.
네.
뭐 다른 증상 없는 거잖아요.
네. 다른 거는 없어요.
네네. 이건 영상 그냥 마무리 하겠습니다.